혼자 먹냐 이거지.
혼자 먹네 이거야? 와. 안녕하세요, 윤호찌입니다. 저는 오늘 믿기 어려운 가성비의 무한리필집을 찾아왔는데요. 저 간판 보이시죠? 저겁니다. 네, 이렇게 요것들이 몽땅 무한리필이라는 이곳은 인천광역시 중구 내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인천의 명물 신포닭강정이 있는 신포국제시장에 도착한 다음 여기 시장 입구에서 진짜 쥐똥만큼만 걸어가면은 바로 옆에 빠지는 골목이 있는데 여기로 꺾어 들어가서 살짝만 쭉 걸어가면은 족발집이 나옵니다. 가게 내부는 테이블 다섯 개가 전부인 아담한 족발집이고요. 코로나 때문에 홀을 접고 배달로 버티시다가 올 추석 이후 홀 영업을 다시 시작하셨다고 하네요. 메뉴판입니다. 보통 족발집처럼 족발, 보쌈, 감자탕 등등 메뉴들이 있고 점심 특선 메뉴도 있네요. 주류 가격은 이런데 저는 오늘 요 무한리필 요거를 경험해 볼 겁니다. 무한리필은 세 가지의 코스가 있는데요. 족발, 매운 족발, 보쌈, 감자탕이 무한리필되는 일 번은 만 삼천 원, 거기에 쟁반국수가 추가되면 만 오천 원, 거기에 또 냉채족발이 추가되면 만 칠천 원인데 저는 뭐 당연히 삼 번을 주문해 봤어요. 오늘 special guest <laughs> 함께합니다. 자, 주문한 삼 번 무한리필 나왔습니다. 저렇게 두 개면 만 삼천 원, 막국수 추가 만 오천 원, 전부 다는 만 칠천 원이에요. 밑반찬은 양배추 샐러드, 백김치, 무말랭이 무침, 쌈장과 마늘, 쌈채소를 주셨고요. 먼저 족발, 매운 족발, 보쌈 나왔습니다. 여기는 대박인 게 무한리필인데 전부 앞발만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은 미니족과 살코기 부위는 매운 족발로 해서 내어주시고 보쌈도 아주 좋습니다. 비계와의 비율이 아주 올바른 녀석으로 내어주셨네요. 그 다음 냉채 족발도 나왔습니다. 어우, 아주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이쁜 비주얼로 이렇게 나오네요. 비닐장갑을 주시니까 이렇게 주물주물 해가지고 맛있게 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 막국수도 나왔습니다. 음식은 손맛이죠. 아니, 음식은 그 요 비닐 맛이죠. 이렇게 비닐 맛으로 막국수를 맛있게 비벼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감자탕도 나왔습니다. 일단 인당 뼈 하나씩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내어주시는 것 같고요. 무한리필이기 때문에 부족하면 더 주문하시면 돼요. 우거지와 깻잎, 버섯 등등 부족함 없이 이렇게 내어주십니다. 자, 그럼 먹어볼게요.
물가가 너무 올라가지고.
이, 삼 년 전보다 천 원 올린 거예요?
네, 천 원이요. 원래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아까 그 와이프분이신 건가요?
네, 와이프랑 애기.
아, 애가 둘이신 것 같은데 그럼?
아니, 애기 셋이요.
어? 애가 셋이세요?
네.
<laughs> 아니요, 그럼 어머님이신가요?
장모님.
장모님이요? 아, 아, 예, 예, 장모님. 예.
맛있게 많이 드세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앞접시에다가 좀 덜어주려고 그랬더니 <laughs> 애기 떡뻥이 예, 들어있네요. <laughs> 혹시 소주 한 병만? 네. 소주 한 병.
자, 한잔하겠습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아, 여기서 많이 드시면은 몇 번이나 리필 하시나요? 보통 많이 드시는 분?
많이 드시는 분들은 뭐 보통 다섯, 여섯 번?
다섯, 여섯 번을 리필을 한다고요?
네네, 그렇게 한 판.
만 삼천 원 내고? <laughs> 와.
예. 예전에 어떤 학생은 예, 감자탕만 한, 한 열두세 개?
와, 근데 가격이 너무 저렴하니까 일반 포차 가서 안주 하나보다 싼 것 같은데요?
예, 그죠, 예. 그죠, 예, 그,
근데 술 좀 많이 팔아드려야겠네요, 여기 오신 분들은.
그죠, 예, 사실, 예, 술 많이 팔려고.
네. 네, 그러니까 주, 주당들이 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여기도, 예,
괜찮은데요? 비주얼, 족발 비주얼이 그래도, 오, 오.
괜찮아요. 저희가 다, 동네에서 앞발만 쓰거든요.
어! 무한 리필인데 앞발을 써요?
예,
근데 만약에 리필을 한다.
네네.
그때는 뒷발이 나오나요?
아니, 아니, 앞발만 삶아요.
아, 그러면은 아예 취급을 안 하신다는 거, 이 가게에서?
예, 족발 취급을 해요, 안 해요.
우와.
그래서 저희는 단품 소자 나가도 앞발만 다 나가거든요.
무엇보다 샐러드부터. 옛날 호프집 샐러드예요. 너무 좋아합니다.
애기는 아직 유아의자 못 왔나요?
어, 앉을 수 있, 있는데요.
예, 있긴 있는데.
<laughs> 저거는 진짜 집에서 직접 쓰시는 거 아닌가요?
예, 저희 이제 막내, 예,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와, 앞발이라니. 무한리필인데 기적이다. 음. 음. 그냥 돈 내고 족발집에서 완품 시켜 먹는 느낌이랑 어, 예, 똑같습니다. 콜라겐 느낌이 쫀득쫀득하게 나면서 부드러워요. 음, 음, 음. 와, 이게 무한리필이야? 이거는 만족도가 거의 와, 와. 아, 거기 두 점에. 음. 이건 보쌈. 음. 음, 음, 괜찮네. <laughs> 솔직히 집에서 출발할 때 이제 무한리필이다 보니까 살짝 걱정을 하긴 했단 말이에요, 진짜로. 근데 와, 그 다음 매운족발. 와, 많이 안 맵고 그 매운 닭발 같은 맛에 바베큐 맛을 추가한 듯한 그런 양념 맛이에요. 와. 그 다음 냉채족발. 냉채족발 평소에 잘 못 먹습니다.
냉채족발 먹으려고 삼 번 먹자 했는데 끝까지 안 먹으려고. <laughs>
새콤새콤하면서 음, 겨자 맛이 밑으로 감돌면서 맛있네요. 근데 솔직히 이 가격에 이걸 깔 수가 없어요. 나 진짜. 근데 솔직히 조금 아쉽다 이러면 제가 말씀드렸을 텐데 그렇진 않습니다, 진짜로. 음, 와.
<laughs> 또 뭐지 이렇게 된대. 아, 독서실에서 친구한테 이제 기속하듯이. 음, 막국수에 이 족발을 쌈 싸서 먹어라. 그게 진짜 맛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
그래서 족발 쌈을 싸서 먹어라 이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그냥 뭐 술 먹으려는 핑계들이죠. <laughs> 예. 술 한잔 더 먹어라 이거죠. 와, 쌈에다가 막국수 넣고 족발 싸서 먹는 맛이에요. <laughs> 떡뻥 천지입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 옷에도 이게 숨겨둔 거.
저번에 평택에 있는 한식 뷔페 해가지고 떡뻥 마흔두 개를 떨어뜨리고 왔거든요. 저희가 그거 다
그러고 다섯 봉지를 새로 샀지.
새로 샀어요 또. 그 떡뻥 가격이 그 한식 뷔페 가격보다 더 세요. <laughs>
근데 어제 한 개는 술안주로 먹었잖아. <laughs> 술안주로 먹을 게 없어서.
어제 애기가 너무 푹 일찍 잠들어가지고 우리 가볍게 한잔 할까 해가지고 하는데 뭐 안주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laughs> 떡뻥, 애기 떡뻥으로. 음. 아, 감자탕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마저 기본 이상 한다 그러면 끝이죠. 여기 그, 와, 음, 괜찮아요.
맛있지?
맛있어요. 네.
그거는 안 되고 이제 포장 배달은 이제 저것도 이제 세트 메뉴로 해서.
와, 감자탕 이거 보세요. 살 보세요. 살. 이거 다 살이에요, 살. <laughs> 이야, 음, 주당분들의 또 방문을 또 기다립니다. 음. 와, 미래의 주당 있잖아요 지금. 안주 이거면 됩니다. 예? <laughs> 안주 이거면 돼요. 야, 이렇게 해가지고 족발집 차릴까 나도? 음? 원래 이렇게 애들은 소리를 지르나요? 아, 아 그래요? 아,
혼자만 먹냐 이거지.
혼자 먹네 이거야? <laughs> 음, 와, 음, 한잔 하겠습니다. 냉채족발. 음, 음.
음.
잘 들어.
와. 아, 코가. 음, 음, 양념이 많이 묻으면 아무래도 코가 맵네요. 음, 음, 음. 음, 음. 제가 여기 술을 넣은 게 아니에요. 이거 물입니다. 애기 물. 내 돈, 내 돈, 내 돈. 쟤를 어, 앞으로 어떻게 키우지? <laughs> 손님분들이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겨우 살았고, 사장님도 또 자녀분이 세 명이어서 그런지 전혀 미동도 없이 익숙한, 보통은 아니 무슨 일이에요?
네.
뭐 할 법한데.
이게 뭐 그러면서 크는 거죠.
아, 죄송합니다. 너무 시끄럽게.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 예. 어유, 이렇게 주셨어요.
근데 또 이때만 그래요.
아, 그래요?
예, 한 이십 개월 지나가면 가만히 앉아서 핸드폰만 보고
근데 지금 칠 개월인데 그러면은 십삼 개월을 더 버티라는 얘기였어요?
예, 한 십, 예, 일 년 만에.
<laughs> 반들, 반들반들한 게 어떻게 이렇게 유지가 되지? 와, 대박이다. 나오자마자. 음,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하면서 소주 두 병 이상 먹은 게 다섯 손가락 안에 듭니다. 감자탕 솔직히 기대치가 세지 않아서 이제 좀 늦게 먹었는데 먹는 순간 순위권으로 갑자기 조금 올, 와, 올라갑니다. 아, 냉채족발. 예. 와, 고기 보세요. 이 고기. 고기 많이 들어있습니다. 뭐 뚝뚝 떨어져 이게. 와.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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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애기 양말은 항상 저렇게 하다가 참 많이, 어, 집에 오면 없어요.
집에 오면 없어.
항상 없어집니다. 음, 음. 야. 아, 좋다. 여기서 회식하고 싶습니다. 와.
아. 음. 네, 이거 빨리 먹고. <laughs> 네. 음. 잘 먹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괜찮으세요?
잘 먹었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